안녕하세요. 강남서울밝은안과 박형직 대표원장입니다. 백내장 수술을 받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술은 잘 되셨고 이제 환자분께서 후속 관리만 빠짐없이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만 잘 숙지해 주시고 빠짐없이 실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백내장 수술 후에는 안약 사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총 두 가지 안약에 대해 설명드릴 겁니다. 먼저 크라비트 점안액은 항생제고요. 프레드니론은 염증을 조절하는 소염제입니다. 저희가 헷갈리지 마시라고 항생제는 1번이라고 번호를 써드렸고 소염제는 2번이라고 번호를 써 놓았습니다. 항생제랑 소염제는 수술 당일부터 1시간 간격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안약을 넣을 때는 순서 상관없이 흔들어서 한두 방울씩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주무실 때는 넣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수술 끝나고 한 방울씩 넣어드리는데요. 1시간 뒤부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내일부터는 간격을 조금 늘려서 2시간 간격으로 안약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먹는 약도 같이 처방해 드렸는데요. 먹는 약도 하루에 3번 식후에 바로 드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수술 후 주의해야 될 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술하신 눈에는 절대로 눈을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안약을 넣다 보면 눈곱처럼 눈에 무엇인가 낄 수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면봉에 1번 약 항생제를 묻혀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저희가 수면 안대를 같이 챙겨 드렸을 텐데요. 낮잠을 포함해서 주무실 때는 한 2주간은 착용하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주무실 때 되도록이면 바르게 누워서 주무시는 게 좋고요. 새우잠처럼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엎드려서 주무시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흡연을 하신다면 3일 후부터 가능하신데 눈에 연기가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술은 한 달 동안은 절대로 한 잔도 드시면 안 되고요. 2주가 지난 뒤에는 한 잔 정도는 드실 수 있는데 많이 드시는 것은 한 달이 지난 뒤에나 가능합니다. 운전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은 야간 운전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거리감이 약간 다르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짧은 거리부터 조심조심 운전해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안이나 피부 화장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뒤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하시면 세안할 때 수건에 물을 적셔서 해주시거나 고양이 세수하듯이 가볍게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머리를 감는 것은 일주일간은 미용실에서 감아주는 것처럼 뒤로 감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를 한다면 되도록 얼굴 아래쪽으로만 최대한 빠르게 해주는 것이 좋고요. 가벼운 걷기 운동은 4일 뒤부터 가능하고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은 2주 뒤부터, 그리고 수영이나 신체 접촉이 많은 축구나 야구, 골프나 테니스는 4주 후부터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양쪽 눈에 심한 시력 차이가 있거나 한쪽 눈만 심하게 충혈되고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병원으로 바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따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꼭 숙지하셔서 빠짐없이 실천해 주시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강남 서울밝은안과는 변함없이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곁을 늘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